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8장 33절로 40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8장 33절로 40절, 구약성경 525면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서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리이다. 아멘. 거룩한 주일 은혜의 자리, 소망의 자리, 생명의 자리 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께 마음을 두며 전심으로, 성심으로, 진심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은 큰 은혜와 은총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지키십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을 완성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성전 안으로 들였습니다. 그러자 빽빽한 구름이 성전에 임하였고 하나님 그 구름 가운데 예루살렘의 성전에 임재하셨습니다. 솔로몬은 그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찬양하고 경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찬양과 경배를 드린 후 솔로몬은 온 회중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옵소서 기도하고, 또한 그 기도와 함께 성전에서 기도할 때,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할 때 모든 백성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달라고 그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한 솔로몬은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백성들의 경우와 상황에 따른 기도의 내용을 그가 기도하고 있는데, 만일 뭐뭇할 경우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응답하소서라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그는 31절부터 53절에 7가지 기도의 내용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백성들을 위해서 아주 진지하게 그리고 간절하게 구체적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은 백성들의 상황과 그들의 기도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솔로몬의 7가지의 기도의 제목 중에 3가지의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황과 환경 속에서 무엇부터 기도하며 어떻게 기도할 것에 대한 것과, 또한 하나님은 반드시 회복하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며 나아갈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 중에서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내용을 살펴보기를 원하는데, 첫 번째 그 기도의 내용은 바로 적국에게 패하였을 경우에 기도에 위한 간구입니다. 우리 본문 33절과 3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3절과 34절입니다. 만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 적국 앞에 패하게 되므로 주께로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의 조상에게 주신 땅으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33절의 말씀을 보시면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주께 범죄하여라는 전제가 붙어 있고 그 후에 적국 앞에 패하게 되었다는 말이 나옵니다. 신명기 28장의 말씀을 보시면 적군에게 패하는 일, 또한 가뭄, 흉년, 질병, 재앙, 이 모든 것은 범죄의 결과로 생기는 일이라고 하나님은 규정하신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본문에서, 이 부분에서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모든 재앙이 범죄의 결과가 아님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때로 하나님은 그 백성을 연단하기 위해서, 단련하시기 위해서 재앙과 질병을 허락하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욥의 경우와 아브라함의 경우와 같이 재앙과 흉년과 질병은 때때로 하나님이 그 백성들을 더 거룩하게 하시고 더 진실하게 하시며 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전쟁에서 패하는 것이 바로 범죄의 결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전쟁은 나라의 존립이 달려있는 중요한 일입니다. 적국에게 패하게 되면 나라를 잃고 또한 속국이 되어서 노예처럼 다른 나라를 섬겨야 합니다. 또 포로로 잡혀가 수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이 바로 패배한 전쟁에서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33절의 모습을 보시면 전쟁에서 패배한 일에 대해서 생각할 때에 그것이 범죄의 결과로 여겨지고 죄로 인해서 생겨난 것이라고 깨닫게 되면 솔로몬은 백성들은 주께 돌아와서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성전에서 기도하며 간구하라는 말이 등장합니다. 여기에 세 가지 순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주께 돌아와, 두 번째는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세 번째는 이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에게 다시 돌아오는 회복을 허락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순서 모두는 회개와 연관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사실은 회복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회복보다는 회개에 더 포커스가 맞춰지는 본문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주께 돌아와라는 말은 회개의 역학을 잘 설명하는 말입니다. 돌아옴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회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주의 이름을 인정한다는 말은 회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하나님을 인정하며 나오는 것, 그것을 말하고 있고, 세 번째, 성전에서 주께 기도하며 간구한다는 말은 회개가 어디를 향하여 또한 무엇으로 표현되어져야 하는가에 대해서 바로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쟁에서 패하게 되면 퇴각하여서 돌아오는 병사도 있고 때로는 죽기도 하고 또한 포로로 잡혀가는 병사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먼저 솔로몬은 퇴각해서 돌아온 병사들이 성전에 와서 회개하며 기도할 때 용서해달라고 간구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적국의 포로로 잡혀간 군사들도 그곳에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그들 모두를 다시 가나안 땅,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백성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었을 때, 그들이 전쟁에서 패배되을 때, 일상생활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패배의 모습을 경험할 때 이 모든 것이 죄로부터 기인한 일임을 깨닫고 인정하고 죄에서 떠나서 하나님께 용서를 빌면 모든 것을 회복시켜 달라는 기도가 오늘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은 회개가 무엇이며 범죄했을 때 회개가 얼마나 필수적인가, 그리고 상황과 환경이 어려울 때 우리는 무엇부터 기도해야 하는가를 오늘 우리에게 잘 설명해 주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어려움을 겪을 때 회복을 먼저 기대합니다. 빨리 이 일이 지나가고 그 문제와 상황이 빨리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솔로몬의 기도에서 알 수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회복보다 우리의 회개에 대해 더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가 회복을 구하지만 하나님은 회복을 구하는 우리의 기도가 회개의 기도인지를 먼저 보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나는 우리 앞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영적인 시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만약 우리 앞에 일어난 모든 일들과 재앙이 만약 우리의 범죄 때문이라면, 만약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어려움을 생각할 때 조금이라도 작은 죄의 문제가 마음에 걸린다면, 여러분 먼저 하나님 앞에 회개를 통해서 회복을 구하는 믿음의 모습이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회복보다는 회개가 먼저입니다. 문제 해결보다는 회개가 선행되어져야 우리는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의 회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문제와 상황을 빨리 지나가며 해결되기를 구하기보다는 바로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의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 솔로몬의 기도는 가뭄을 겪을 경우에 대한 간구입니다. 35절부터 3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5절과 36절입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없어서 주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기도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들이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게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아합 왕과 이세벨 시대에 그들이 아세라와 바알을 섬겼을 때 하나님의 이스라엘 땅에 3년 6개월이나 비가 내리지 않은 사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은 결핍, 이와 같은 가뭄이 하나님의 죄를 물으시는 하나님의 벌이라고 오늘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성경이 기록될 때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농사로 생계를 유지하던 시대였고 또 이스라엘은 물이 부족한 나라였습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듯이 물은 생명이었고 물이 없다는 것은 결핍 중에 가장 최고의 결핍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 대해서 솔로몬은 백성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앞에서와 같이 가뭄도 죄의 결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죄의 결과와 가뭄을 허락하신 하나님, 그리고 그것이 주께서 주시는 벌이라고 오늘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35절의 말씀을 잘 보시면 앞에서 등장했던 말이 등장하지 않았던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죄에서 떠나거든이라는 기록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솔로몬은 기도의 응답의 조건, 회개의 조건에 대해서 분명하게 우리에게 제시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한다는 것은 온 우주의 질서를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는 것이 주의 이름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에서 떠나간다는 것은 형식적인 뉘우침이 아니라 참된 회개를 하라는 말입니다. 곧 죄에서 떠나고 죄를 다시 반복하지 않는 것을 바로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36절에 참된 회개하는 자들에게를 용서하시고 비를 내리시기는 회복 사이에, 용서와 회복 사이에 한 가지의 요소가 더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의 과정에 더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라는 말이 삽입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 또한 이 말은 죄에서 떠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선한 길을 알고 그 선한 길을 걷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임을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집중하여 들으시기 바랍니다. 죄에서 떠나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길을 걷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행하는 것, 바로 그것이 참된 회개라는 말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1장 17절에 회개한 후에 선행을 배우게 되었다. 그리고 선행을 배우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그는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호세아 선지자도 호세아서 6장에 여호와께 돌아오는 자들, 여호와의 이름을 인정하며 돌아오는 자들이 해야 할 것은 여호와를 깊이 아는 것, 여호와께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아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 우리를 용서하시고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야의 기도에 응답하신 것처럼 가뭄 때에 간절하게 기도하며 회개하며 기도하는 우리에게 비를 내리시고 우리의 결핍을 채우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참된 회개가 없다면, 온전한 회개가 없다면 회복이 없다는 것을 우리 또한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형식적인 회개를 가지고 참된 회개를 이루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참된 회복이 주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회개하며 돌아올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 또한 죄를 다시 반복하지 않는 것, 그리고 여호와께서 원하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바로 그것이 회복의 과정임을 기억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습관적으로 죄를 짓고 형식적으로 회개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반복되는 죄를 짓고 또 형식적으로 회개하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 체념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영적인 무력함으로는 하나님의 참된 회복을 우리는 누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죄를 미워하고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가는 것, 그럴 때 이 참된 회개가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의 참된 회복을 맛볼 수 있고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결핍과 우리의 가뭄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참된 회개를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형식적인 회개, 매일 반복되는 형식적인 회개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참된 회개를 통해서 주의 길을 걷는 온전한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회복하심과 하나님의 채우심을 오늘도 경험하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근이나 전염병의 경우에 대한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 37절부터 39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7절부터 39절입니다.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든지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의 재앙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사하시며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심이니이다. 솔로몬은 백성이 기근과 전염병, 적국의 침략에 당해서 성문이 에워싸져 있을 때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37절부터 39절의 기록에서 특별히 기록되어 있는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개인의 회개, 개인의 기도에 대해서 이 부분을 중요하게 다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38절의 말씀을 보시면 한 사람 혹은 주의 온 백성이라는 말이 나오고 그 다음에 각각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그리고 39절에도 보시면 각 사람이 내 마음을 아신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 사람, 각각, 각 사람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솔로몬이 우리에게 강조하고 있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회개는 철저하게 개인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연재해를 겪거나 여러 가지 사회의 어려운 일을 당하게 되면 우리는 누구의 탓을 합니까? 지도자의 탓을 하고 위정자의 탓을 하고 권력 잡은 자들의 탓을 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그들이 먼저 회개해야 된다고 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물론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의 책임이 큽니다. 그런데 솔로몬은 물론 앞에 서 있는 사람들의 책임도 크지만 백성 개개인도 각자가 모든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고 회개의 모습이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 속에서 분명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개인적인 회개와 참된 회개를 이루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이러스의 확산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땅의 재앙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강 너머 불구경하듯이 나만 아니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사람이 더럽고 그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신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이 일을 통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우리 개개인이 먼저 우리의 죄악을 돌아보고 우리가 먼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 그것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남의 탓을 하기 전에, 남의 죄악의 결과라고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우리의 죄악 자체를 가지고도 먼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참된 회개를 오늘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대의 흐름 속에, 시대의 아픔 속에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의 죄를 돌아보며 마치 우리가 죄를 지어서 이 모든 것이 일어난 것처럼 스스로를 회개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39절의 말씀을 보시면 그들의 모든 행위대로 행하사 갚으시옵소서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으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모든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해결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 잘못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는 것에 대해서는 소홀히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행위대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솔로몬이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처럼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의 율법을 보시면 우리가 누군가에게 손해를 입히면 하나님은 그에게 120%를 보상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였을 때 하나님이 다윗이 회개했을 때 다윗의 회개를 기뻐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죄에 대해서 분명한 대가를 치르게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마태복음 5장 23절과 24절에 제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형제와의 원망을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그 제물 그곳에 내려두고 형제와 가서 화목한 후에 와서 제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화목을 위해서는 내가 저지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르는 것이 전제되어 있는 이 화목이라는 단어입니다. 곧 죄를 용서받을 때뿐만 아니라 죄의 대가를 치를 때라도 하나님을 경외함을 통해서 그 참된 회개를 통해서 우리의 회개를 온전히 이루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는 회개를 통해서 회복을 누리는 사람만이 그 회복의 참된 가치와 참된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39절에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솔로몬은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이 성전을 중심으로 성전을 향하여 어느 곳에 있든지 기도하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성전을 잘 보시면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곳입니다. 그리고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입니다. 성전은 은혜의 강물이 흘러오는 곳이며 성전은 우리의 모든 헌신의 종착지가 바로 이 성전입니다. 오늘 여기서 솔로몬이 강조하고 있는 것은 성전을 향한 우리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우리의 모든 중심을 아시고 우리가 마음에 원하는 대로 우리의 중심의 모든 대로 우리가 예배하는 마음, 우리가 은혜를 구하는 마음, 헌신의 마음을 외면하지 않으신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성심과 진심과 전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면 우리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약속이 바로 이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렇게 여러분, 우리는 혹시 교회에 와서 가식으로 생활을 하거나 가끔 외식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 이 모든 것을 멀리하고 순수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대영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세상의 어려움을 함께 겪고 있습니다. 전염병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세상의 수많은 아픔 속에 우리는 함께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사람이 나를 둘러싼 것처럼 우겨쌈을 당하고 있고 때로는 삶의 패배로 인해서 낙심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삶의 결핍을, 삶의 부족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경우 오늘 솔로몬이 그 백성들을 향해 기도하면서 먼저 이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며 기도하며 회복을 누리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가 이 모든 문제 앞에서 낙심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개인의 참된 회개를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반드시 회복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남의 탓을 하기 전에 여러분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철저히 회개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죄의 길에서 떠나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항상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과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참된 회복을 누릴 수 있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의 중심의 정결함을 아십니다. 우리가 손을 들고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아시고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죄의 고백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어떤 상황이든지 어떤 환경이든지 하나님을 향한 그 기도가 멈추지 않고 성전을 향하여 손을 들고 기도한 그 기도가 멈추지 않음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풍성히 회복하시고 우리의 결핍을 채우시며 모든 문제에서 다시 한번 우리의 머리를 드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려움이 찾아올 때, 결핍이 있을 때 솔로몬은 우리에게 철저한 회개의 기도, 간절한 기도, 겸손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회복을 경험하도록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실 때 고통의 문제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마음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겸손하게 작은 죄의 문제를 회개하며 긍휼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 우리의 태도가 온전히 변화하게 하시고 그 변화와 그 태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